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차장입니다. 알아두면 쓸 것 많은 주식 잡학사전 알쓸주잡. 자, 오늘은 그 기술적 분석 중에서 MACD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CD 사실 이제 보조지표 중에서 많이들 쓰시는 지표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추세를 우리가 분석할 때 주로 쓰는 그런 지표입니다. 사실 이제 스토캐스틱하고 이 엠에이씨디를 주로 많이들 쓰시는데, 스토캐스틱은 이제 변동성 나타내는 좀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 엠에이씨디는 이제 이 주가가 지금 뭐 상승 추세에 있는지 하락권에 있는지 하는 그런 추세를 좀 보는데 좀 편리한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그 MACD 한번 그 어떤 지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CD 이제 정의는 Moving Average Convergence and Divergence입니다. 그래서 이동 평균선이 수렴을 하고 또 확산되고, 그러니까 좁혀졌다 벌어졌다 하는 그런 이제 수렴과 확산을 나타내는 그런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엠에이씨디는 이제 MACD 선이 있는데, 요 선 같은 경우 이제 십일 이동 평균선에서 이십육 일 이동 평균선을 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일은 좀 약간 단기죠. 단기 이평선에서 좀 이십육 일은 좀 중기 이평선인데 요거를 뺀 수치고, 그 다음에 시그널선이 있습니다. MACD 선 말고 또 따로 시그널선이 있는데, 이 선 같은 경우는 엠에이씨디의 또 이 MACD 값의 값을 또 구 일 동안 이동 평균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oscillator 뭐냐면은 엠에이씨디하고 시그, 시그널을 이제 뺀 겁니다. 두 값의 차이, 스프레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사실 뭐 이거를 뭐 여러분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이런 이제 기본 개념이 있다는 거 정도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MACD 한번 여기 한번 보시면, 그 MACD 같은 경우 이게 삼성전자인데요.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빨간색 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엠에이씨디입니다. 여기 보면 엠에이씨디는 기본적으로 십이, 이십육, 구로 돼 있죠. 그러니까 십이, 이십육이 뭡니까? 아까 십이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일, 육 일 이동평균선의 값의 차이예요. 그거하고 시그널은 뭐죠? 이 엠에이씨디의 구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래서 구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엠에이씨디는 기본적으로 십이, 이십육, 구로 세팅이 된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엠에이씨디가 빨간색 선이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의 이동평균선 구 일 이동평균선은 뒤늦게 좀 천천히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엠에이씨디가 좀 더 먼저 움직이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요 밑에 oscillator는 이 두 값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 간의 간격이 좀 벌어지거든요. 급하게 오를수록. 그러면 이제 oscillator가 이게 벌어지죠. 두 값의 차이가. 그래서 MACD oscillator 값이 이렇게 막대기가 크다는 얘기는, 아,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상승했구나, 요걸 나타내는 거고요. 이 반대로 음의 값이 크다는 거는 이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는 거죠. 하락을 했, 했을 때는 이게 반대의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엠에이씨디가 오히려 밑에 있고 시그널이 위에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이 좀 정점일 때 이 oscillator 값도 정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걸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엠에이씨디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MACD 기본 매매 공식인데, 이거는 사실은 제가 엄밀히 말씀드리면 잘 맞진 않아요. 이거대로 매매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기본 매매 공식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매수는 엠에이씨디가 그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할 때, 한마디로 oscillator가 플러스 전환할 때, 예. 그러니까 엠에이씨디가 시그널보다 위로 올라설 때는 건 두 값의 차이가 양으로 바뀐다는 거죠. 매도는 그 반대입니다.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을 하향 돌파할 때, oscillator 값이 마이너스일 때. 그리고 추세는 상승 추세 같은 경우는 엠에이씨디는 이제 값이 있는데 무한대예요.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값이 영선 이상일 때는 우리가 상승이라고 그러고요. 하락 추세는 그 값이 영선 이하일 때입니다. 자, 실제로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에스엠이란 기업인데, 자, 여기 보시면 MACD 빨간 선, 선이 그 녹색 선, 시그널선을 돌파하죠. 여기 보면 여기서 양의 값으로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변하는 거, 음에서 요게 이제 돌파할 때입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요때 이제 매수 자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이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 밑으로 내려올 때 음의 값으로 변하죠. oscillator가. 이때 이제 매도라고 합니다. 이게 일반적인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매도고, 또 반대로 여기서 이제 돌파할 때는 매수고, 예. 근데 여기서 또 매도죠. 예. 그러니까 MACD oscillator 값이 이렇게 양으로 변하는 순간에서 매수, 음으로 변할 땐 매도 하는 그런 전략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영의 값이 있죠. 예. 이쪽에 이 영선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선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엠에이씨디가 이 영 위로 올라설 때, 이때를 우리가 상승 추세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빨간색 값이 영 밑으로 내려올 때, 이때를 우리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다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사실 엠에이씨디를 매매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뭐 MACD 그가 시그널선보다 뭐 위에 있을 때, 아니면은 그게 반대가 됐을 때, 그런 매매 공식보다는 사실 엠에이씨디가 영선 이상으로 바뀔 때, 영선 위로 올라설 때, 그때 우리가 상승 추세라고 하거든요. 그때 매수하는 게 오히려 더 잘 맞아요, 실제로는. 예. 그래서 사실 엠에이씨디는 추세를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본적으로 보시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MACD oscillator가 마이너스에서 양으로 바뀔 때, 또 플러스에서 음으로 바뀔 때는 좀 매도하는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고 MACD 값 자체가 영 위로 이렇게 올라설 때는 추세가 상승으로 바뀌었다. 또 영 이하로 내려올 때는 하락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차피 엠에이씨디도 하나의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보조지표로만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차트만 봐서는 아, 이게 상승인지 하락인지 좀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보조지표의 도움을 받으면 좋습니다. 그럴 때 엠에이씨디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또 보조지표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엠에이씨디는 이제 요걸로 끝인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를 이렇게 매매 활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divergence예요. Divergence 뭐냐면 주가와 보조지표 간의 반대 상황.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가는 올라가는데 보조지표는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엠에이씨디도 이동평균선이니까 주가 오르면 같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내려갈 땐 같이 내려가. 근데 그게 약간 반대 현상이 나옵니다. 그걸 우리가 divergence라고 그래요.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약간의 매도 매수 신호를 포착할 수 있어서 하나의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ACD 하락 divergence인데 무슨 얘기냐? 자, 여기 보시면 컴투스란 종목인데 엠에이씨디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 뭐 다른 거 보실 필요가 없어요. MACD 빨간색 선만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엠에이씨디가 지금 컴투스 같은 경우 요 구간에서 여기서 고점을 찍었죠. 예, 요 구간에서 고점을 찍습니다. 주가도 고점이에요. 자, 근데 보시면 주가는 여기서 더 높죠. 예, 보이, 보이시죠? 자, 여기가 이천십팔 년 삼월인데 삼월보다 오월달이 더 주가가 위치가 높습니다. 근데 엠에이씨디는 어때요? 반대죠. 주가는 분명히 올라갔는데 MACD 고점은 여기가 더 낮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괴리가 생겼다 그래서 하락 divergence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주가는 비록 올라갔다 하더라도 보조지표가 일단은 고점이 낮기 때문에 힘이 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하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우리가 하락 divergence라는, 이게 상당히 좀 잘 맞거든요. 생각보다 잘 맞기 때문에 항상 이게 주가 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MACD divergence가 나오는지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물론 엠에이씨디가 요 당시에 뭐 이렇게 올라갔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상당히 낮아졌죠. 예, 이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어, 컴투스 같은 경우는 주가를 오히려 매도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도 컴투스가 그때 고점을 찍고 더 이상은 못 올라갑니다. 그죠? 예, 잘 맞아버렸죠, 오히려. 그래서 매매하실 때 divergence 참고하시고, 이 반대도 있습니다. 바로 상승 divergence인데 MACD 상승 divergence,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셀트리온인데 주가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낮죠. 근데 엠에이씨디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예, 그러면서 주가는 오히려 꾸준하게 상승하는, 요걸 이제 우리가 divergence. 그러니까 주가의 저점은 비록 낮아졌어도 보조지표의 저점은 오히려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엠에이씨디는 이렇게 divergence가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매매하실 때도 이런 이제 주가의 고점과 저점을 파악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지표니까 요거 매매 팁으로 삼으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ACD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결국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좀 하나의 추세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 후행 지표입니다. 보조 지표지만 다만 아까 말씀드린 주가와 보조 지표 간의 그런 어떤 괴리를 이용한 divergence가 발생하는데, 그 divergence를 이용해서 고점과 저점에서 우리가 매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또 중요한 지표니까 한번 실제 매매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알쓸주잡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